부동산 5분 토크. 오늘은 지역주택조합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아파트를 구매할 때 일반적으로 선택하는 방법이 보통 두 가지인데, 그중 한 가지는 청약을 통해서 일반 아파트를 분양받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 또 지역주택조합이라는 그런 특성을 가진 아파트를 분양받는 두 가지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하는 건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데, 이 지역주택조합에 대해서는 약간의 불신도 있고 의문점도 많으신 것 같은데, 지역주택조합을 선택을 하실 때 한 두 가지 정도만 조심하시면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이 지역, 첫 번째, 토지를 얼마나 동의를 받고 매입을 하느냐의 싸움인데, 이 토지 동의를 유를 보려면 서류도 중요한데, 여러분들이 꼭 현장을 가서 거기에 뭔가가 그 시설 자체가 상가가 많다든지, 구축 빌라, 신축 빌라가 혼재가 돼 있다든지, 뭔가 그 현장을 여러분 봤을 때, 아, 이게 동의가 쉽지가 않겠다, 이렇게 판단이 들면 그거는 100% 사업이 많이 연장이 돼서 결국은 그게 추가 분담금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그걸 면밀히 좀 살피셔야 되고, 두 번째는 아까 이제 추가 분담금을 말씀드렸는데, 이 지역주택조합의 이제 최대 장점은 1억 5천에서 2억 그 정도의 차익을 바라보고 한번 투자를 할 수 있는 물건인데, 인천의 경우가 이제 그 정도 금액이고, 실제로 근데 그 금액을 그대로 본인이 가져가는 건 아니고 나중에 사업 그 해당 현장에 따라서 약간 차이는 있겠지만 추가 분담금이라는 게 생기기 때문에 나중에 그거를 제하고 계산하면 한 1억에서 한 많게 한 1억 5천 정도 차익이 생긴다고 예상을 하시고 실소유를 하시던 뭐 투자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 두 가지만 조심하시면, 요새는 많은 것이 법제화돼 있고 규정화되어 있기 때문에 예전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지주택의 여러 가지 문제점은 상당 부분 해소가 됐기 때문에 그것만 잘 체크하시면은 좋은 투자가 될 것 같습니다.
주거 공간을 넘어 가치가 됩니다. 인천 계양 서해 그랑블 뉴 어반. GTX 서울 2호선 연장 계획과 고속도로 이용의 빠른 서울 접근성, 주변 교육 환경과 풍부한 생활 인프라, 그리고 쾌적한 힐링 스팟, 발코니 확장, 풀옵션 무상 제공과 환기 시스템 특화 설계는 물론 대규모 지역 개발 예정과 효성구역 도시개발 사업의 미래 가치까지 서해 그랑블 뉴 어반.